에이, 맛있죠? 젤리 줄게, 일로 와. 그럼 젤리 여기서 먹고 좀 이따 옷 사러 갈 때는
왜 두 개 안 가지고 왔어?
갖고 왔지.
고개 고개. 가. 눈 안 가세요? 어, 우연히 거도 있다. 우연히 거 있다.
그러니까 있지롱. 주세요.
엄마세요. 엄마 안 가세요.
왜 주스 안 먹어?
안 가세요.
주스 안 먹어?
안 갔다. 히. 히히. 아호. 어차이.
추워지는데 우리 따뜻한 옷을 고르는 게 어때? 덥다가 나중에 입을 옷을 고르, 사는 게 어때?
아빠가 가는데.
별이 마음대로 해, 그래. 별이가 마음에 드는 옷 골라, 알았지?
아, 아까 전에 뭔가 많이 잤지. 그래서 아빠가 잠깐 타주지 안 타주지?
아니, 기저귀 해야 사주시지.
타주지지?
기저귀 해야 사주시지.
<laughs> 시작이.
기저귀 해자 해야 사주시지.
아, 타줘?
오연아, 오연이 젤리 다 먹었어요? 오연이 입에 한 입에. 어이구, 아이고, 떨어져 버렸네. 다행이야. 엄마 핸드폰 튼튼해. 천천히, 천천히. 아하, 다쳐요, 다쳐. 빨리 가면 위험해요, 천천히. 오연아.
아야야.
자,
하요야.
열렸다. 얘들아, 통로에서는 뛰거나. 얘들아, 얘들아.
바통 나오겠네.
뭐라고?
바통.
방, 아, 방송 나오겠다고? <laughs> 그러네.
바통 나오겠네.
오연이 시끄럽다고 방송 나오겠네. 다행히 일 층엔 아무도 안 살지만.
아침에 우연히 아침에
어, 엘리베이터 타러 가자.
햇빛
<laughs> 누나 안녕.
이게 누나.
부끄러워? 오연이가 부끄러운가 봐. 누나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 안녕. 어, 이거 볼래요? 어.
아니요, 안 볼래요.
그럼 오연아 누나 차례, 누나 차례. 오연아 누나 차례 한대. 눈, 몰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별이 보고 싶은가 보다. 확대해, 확대해, 확대해야지. 에이, 어, 아, 확대해줬네. 그치? 계란이. <laughs> 아, 헤이, 소시지만 먹는 거 안 돼. 앉으세요.
못해지.
응, 소시지만 먹는 거 안 되지. 아니야, 소시지만 먹는 거 이렇게 귀여운 척해도 안 돼. 안 되는 거야, 안 돼.
음.
소시지는 별이 몸을 건강하게 하지 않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어. 한 번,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알았어, 알았어.
한 번만, 한 번만 먹고 싶어.
알았어, 앉아. 알았어, 소시지 하나 줄게. 알았어.
우연이야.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팠겠다. 근데 뭐에 찍혔네, 너 진짜. 조심해. 응, 뽀뽀해줄게, 엄마가. 기다려봐. 아, 다시. 됐어, 됐어. 엥? 엥?
어떠가도 우연아.
아, 현금 챙겨가자, 우리. 아, 현금?
한국.
아, 현금? 아니야, 계좌이체 하면 되지. 카드 가자. 가자, 출발!
엄마 깜짝 해.
깜짝 놀랐네.
엄마 카드 있어도 돼.
오야! 아, 뭐라고?
카드 있어도 돼.
그래, 카드 있으면 되지. 복도에서 살금살금. 복도에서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살금, 살금, 살금.
비상구다. 비상구.
어? 별이 비상구 뜻도 알아? 맞아, 비상.
비상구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어, 아저씨가 이렇게 하고 있지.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비상, 우리 집에 비상구 있다.
<laughs> 맞아, 비상구가 있네.
비상구 또 찾아보자, 비상구.
어, 우리 집 비상구는 어디야?
나 비상구 찾았다. 또 비상구 찾아보자.
그러네. 우리 집 비상구는 여기야. 일로 와봐, 엄마가 핀 다시 꽂아줄게. 엄마 줄 거야? <gasps> 엄마가 한 봉지 더 줘야겠다, 우리 별이. 너무 맛있죠? 음, 행복해.
엄마 빼졌다.
핀 다시 해줘. 별이가 마음에 드는 옷 골라봐. <laughs> 안녕. 여기는 사람이 없이 고를 수 있는 데야. 별이가 마음에 드는 옷 한번 입어볼까? 엄마가 몇 개 골라줘 볼게.
와!
별이 그거 마음에 들어? 어때?
아주!
별이 그거 마음에 들어요?
아주! 따뜻하네. 아까 맞는다, 맞아.
별이 그... 딱 맞아? 거울 보고 해봐. 거울 봐봐. 일로 와봐. 거울이 어딨지?
응, 바지도, 엄마 바지도.
어? 거울이 없네. 그 이렇게 위아래로 하나씩 살까?
응.
삼 호 사이즈?
고양이도 옷 사자. 공룡이 입은 거래.
오현이는 공룡이야? 오현이한테 한번 대줘봐.
아티요. 엄마 대보자. 딸주가.
오현이 공룡? 어때? 오현이 괜찮아? 사이즈가 어때?
딸주가 엄마 좀 바꿔줄래?
오현이가 사이즈가 안 맞아?
내가 알아요. 아, 그러면 다른 거 다 보자.
다른 거 사볼까? 별이는 이거 할 거야?
어.
별이는 이거 마음에 들어? 별아, 이런 건 어때? 이렇게 공주 옷 같은 건 어때? 이런 공주 옷.
아, 이런 옷이네.
아, 예쁘간데.
어.
이거 두 개 살까?
두 개 사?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옷이 더 마음에 들어? 예쁜 공주 옷이 마음에 들어? 편안한 토끼 옷이 마음에 들어? 둘 다 토끼, 토끼가 그려져 있긴 한데.
나는요? 응.
엄마는 저쪽 공주 옷이 더 이쁘긴 해, 사실.
나는 인기 하고 싶어.
별이 편한 공, 편한 토끼 옷이 더 좋아?
응, 인기 불편할 것 같아.
<laughs>
이거는 딱 맞나?
오현이 입을래, 오현이?
아니, 해봐.
오현이 해봐. 어, 나, 나, 어, 더러워지니까. 아, 오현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옷이 더러워져, 옷이 더러워져. 아이, 아이. 오현이 이리 와봐. 오현이 이리 와봐. 이거 사자. 이거 안 살 거예요? 어, 바닥에 놓지 마. 에? 아, 오현이 사지 마. 이거 달라고?
니야!
뭐 어떡 하달라고? 옷이 싼데? 이만 오천 원이면?
니야! 원했다, 엄마.
이것도 싫어? 오현이는 이거 여자, 여자아이 옷이잖아. 됐다. 오현이도 찍어봐.
이,
어? 삑. 됐다. 결제하기.
아니, 자기,
아, 삑 했어, 삑 했어.
삐어요.
어? 별이는 그 옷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응.
<laughs> 편안한 옷이 제일 좋아?
응.
<laughs> 오현아, 오현이는 공룡옷 마음에 들어?
네.
아, 마음에 들어요. <laughs>
나도 도와주라고 하세요.
도와주세요. 귀여워. 됐지? 이 정도. 에. 됐지? 고맙습니다, 안 해? 오현아.
예.
오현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 고, 고맙습니다, 안 하니?